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 장마철이라 후덥지근하고 입맛도 없고 뭘 해먹을까 고민하고 계신 분 많으시죠? 그 고민 초간단 간장국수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먹고 나서 뒤돌아서면 또 생각날 겁니다. 그럼 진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요리 분야 베스트셀러 김대석 셰프 집밥 레시피, 이번에 후속작 이 권이 나왔습니다. 인기 메뉴 위주로 꾹꾹 눌러 담았거든요. 이것이 바로 집밥 레시피 아닙니까? 전국 서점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청양고추 한 개 사용합니다. 간장국수에는 이 청양고추가 필수입니다. 이 청양고추가 들어가면 밋밋함을 잡아주거든요. 먼저 청양고추 반으로 나누고요. 또 한 번 반으로 나눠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잘잘하게 썰어줍니다. 믹싱볼에 그대로 담아줍니다. 간장국수 양념장부터 먼저 만들어 놓겠습니다. 청양고추 썰어 놓은 데다가요, 원당 깎아서 한 스푼입니다. 원당이 없으신 분들은 설탕을 넣으셔도 됩니다. 취향껏 사용해 주세요. 다진 마늘 반 스푼, 진간장 두 스푼, 간장국수 일 인분 양에는 진간장 두 스푼이 마치 맞거든요. 고소한 참기름 한 스푼 사용합니다. 비장의 무기 레몬즙 반 스푼 넣습니다. 이 정도 딱 넣어주면 됩니다. 이 레몬즙만 넣어보면요, 상큼하니 입맛 돋궈줘 보거든요. 재료를 다 넣었으면 이제 섞어줍니다. 이거 양념 몇 가지 안 되지만요, 이 양념 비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레시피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양념이 이렇게 다 섞어졌으니까 면을 삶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끓고 있는 물은 팔백 밀리리터입니다. 소면 일 인분 삶을 때 적당하더라고요. 여기에 천일염 반 스푼 넣습니다. 소금을 넣어주면은 면이 훨씬 더 탱글탱글해지거든요. 소면 일 인분 양 백이십 그램입니다. 소면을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삶아주면 됩니다. 삶는 시간은 일 인분은 삼 분 사십 초가 딱 맞거든요. 그런데 이 인분, 삼 인분 삶을 때는 사 분을 삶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치려고 하면 찬물 살짝 부어주고요. 휘리리 한번 저어주면서 또 넘치려고 했을 때 찬물 살짝 부어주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더 부어주면 됩니다. 삼 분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얼른 찬물에 씻어 보겠습니다. 찬물을 틀어놓고 채반에 바로 부어줍니다. 한번 이렇게 식힌 다음에요, 양적에다가 그냥 물 받으면서 이제 사리를 쳐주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비비면은 전분기가 빠지거든요. 이렇게 전분기를 빼줘야지만 면이 탱글탱글합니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한번 헹궈주고요. 이렇게 물기 빼갖고 사용하면 됩니다. 양념 만들어 놓은 데다가 면을 넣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막 비비면 됩니다. 이렇게 양념장에 잘 비빈 다음에요, 그릇에 담아주면 됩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완전 초간단이죠. 나머지 양념을 다 끼얹고요. 여기다가 김가루 올리고요. 깨 한 스푼 이렇게 빤 다음에요, 살짝 뿌리면서 토핑 해주면 됩니다. 요리 초보도 그냥 쉽게 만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먹고 뒤돌아서면 또 생각나는 맛, 초간단 간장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레몬즙을 넣어 더욱 땡기는 맛을 주는 겁니다. 요즘 입맛 없으신 분들은 이 영상 꼭 따라 하십시오. 와, 이제서야 보물을 찾았구나 할 겁니다. 양념에 이것저것 들어가지 않고도 쉽게 만드는 초간단 간장국수 아닙니까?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요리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